아들아,
엄마, 왜 여기 계세요? 들키면 어쩌려고 빨리 가세요.
몇 년째 못 봤잖니? 얼굴 보고 싶어서 잠깐 들렸어.
다 큰 애가 뭐가 보고 싶다고 여기까지 오시는 거예요? 그리고 아내한테 엄마 돌아가셨다고 했는데 만나기라도 하면 어떡해요? 빨리 가세요, 빨리요.
알았어, 갈 테니까 이거라도 받아. 엄마가 직접 키운 토종닭이야.
됐어요. 필요 없으니까 빨리 가시라고요.
너가 백숙 좋아해서 일부러 가져온 거야.
백숙은 사 먹으면 되니까 그냥 가져가세요.
여보, 뭐 하고 있어요? 이분은 누구세요?
아, 그게 창순의 옆집 살던 이웃이에요.
맞아 맞아. 옆집 살던 아줌마야. 우연히 문 앞에서 만났어.
아, 그러시구나. 이모님 반가워요. 여보, 깜빡하고 차문을 안 닫은 것 같은데 가서 좀 닫아주세요.
알았어.
남편은 찝찝한 마음으로 차문을 잠그러 가고
여기까지 오셨는데 잠깐 들어갔다 가세요.
아니에요. 옷이 누추해서 들어가기 미안하네요.
상관없어요. 들어가서 물이라도 한잔하고 가세요.
아내는 할머니를 모시고 집으로 들어가는데
여보, 차문 잘 잠겨 있던데? 엄마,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? 빨리 나와요.
여보, 놔두세요. 제가 모시고 들어온 거예요.
뭐하러 집에까지 들이고 그래?
이모님을 보세요. 너무 불쌍하잖아요. 개나 고양이도 키워준 주인에 대한 은혜를 아는데 사람이 부모에 대한 은혜를 모르면 안 되겠죠? 창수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뭐야, 당신 알고 있었던 거야? 사실 부모님이 시골에 사는 거 알면 싫어할까 봐 거짓말 한 거야.
맘 같아선 지금 당장이라도 쫓아내고 싶은데 어머님 앞이라서 참는 거예요. 어떻게 살아계신 엄마를 옆집 아줌마라고 속일 수가 있어요? 어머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지 생각 안 해봤어요?
여보, 미안해. 내가 잘못한 것 같아.
어머님이랑 같이 있어봐요. 배고프실 텐데 식사 준비 좀 해드리게요.
아내가 자리를 비우자 남편은 엄마에게 다가가는데
엄마 때문에 이게 무슨 꼴이에요?
너가 연락 한 번 없으니까 그랬지.
잘 사니까 연락을 안 했겠죠. 아내 안 볼 때 빨리 집으로 가세요.
아들아, 사실 할 말이 있어서 찾아왔어. 얼마 전에 비가 많이 와서 지붕이 무너졌단다. 살 수 없을 정도로 망가졌는데 수리할 돈이 없어서 돈 좀 빌리러 왔어.
시골집에 무슨 돈을 처발라요? 집이 무너졌으면 벽돌 좀 쌓고 방수포 같은 거 덮으면 되잖아요. 대충 살지 무슨 돈을 달라는 거예요. 저는 그런 돈 없으니까 이거 20만 원 가지고 빨리 집으로 가세요.
당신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엄마가 급한 일 때문에 집에 가셔야 한다고 해서. 그렇지, 엄마?
맞아, 급한 일이 있었지.
조금 전에 한 말 다 들었거든요? 아까 잘못했다는 건 뭐예요? 당신한테 정말 실망이 크네요. 집이 무너져서 살 곳이 없다고 하시는데 고작 20만 원 주고 엄마를 내쫓는다고요? 어머님, 창수 씨는 신경 쓰지 마세요. 제가 따끔하게 혼내줄게요. 그건 그렇고 시골집은 지내기 불편하실 텐데 이번 기회에 저희 집에 들어와서 사시는 건 어떠세요?
여보, 당신 엄마도 아닌데 여기서 모시겠다고?
우리 결혼한 사이잖아. 당신 엄마가 내 엄마나 마찬가지지.
여보, 엄마, 제가 잘못했어요.
당신 진심으로 반성하는 거 맞죠? 어머님한테 지금까지 못해드린 거 앞으로 저랑 같이 평생 갚아드리면서 살아요.
여보, 나 정말 장가 잘 간 것 같아. 고마워.
이런 남편을 용서하다니 참 대단하네요. 천사 같은 아내에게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